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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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참 축복의 날입니다. 눈이 내리고 대지가 하얘졌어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주성 농 인교에 와서 예배를 드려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특별히 오늘은 동행예술선교회 신년 하례 감사 예배입니다. 주성이 무엇은 뜻일까 한참 생각했어요. 제가 중국 선교사를 삼십 년이나 홍콩에 육 년, 중국에 이십사 년 중국 사람만 가르치고 홍콩 사람만 가르친 사람인데 주성이 뭘까 했는데 주님의 음성이래요. 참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the deaf, 그 농아들은 듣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듣지를 못하니까 말을 못해요. 그 농이란 농이 보면 용용자에다 밑에 귀자를 써놔가지고 용이 귀를 막으니까 위에서 누르니까 농아가 됐구나. 이게 귀머거리가 됐구나. 그래서 용이라는 그 술, 어, 정말 그 성경에 나올 때 마귀, 용, 사단으로 이렇게 상징을 하고도 나오는데 한문에서도 어찌 이렇게 귀 먹은 농아, 귀가 먹어 말을 못하는 농아를 어떻게 귀 그렇게 농자를 그렇게 썼을까? 예. 귀 이후에 용이 있다. 그러면 귀가 열려지려면 용을, 용을 물리쳐버리고 그 후에 하나님, 신이라든지 아버지 부 해서 이런 걸 올려놓으면 하나님 아버지, 하늘 천부 이렇게 하든지 해서 이제 우리 교회에 나오는 모든 분들이 에바다! Be opened! 칼로바! 이렇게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동행예술선교회 이천이십이 년 신년 하례 감사 예배를 주성 농인교회에서 드리게 돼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아마 새해 동행예술선교회 열려서 많은 회원들이 들어오고 또 큰 영향력을 전 지구에 끼치는 그러한 동행예술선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선교회가 뭐 하는 데입니까? 예수 증거하는 거잖아요, 사실. 목적은 예수님 전하는 거예요. 교회가 왜 세워졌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죠. 주는 그리스도다. The Lord is the Christ. 예, 주님은 그리스도다라고 증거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고 선교회의 목적이에요. 결, 결정적인 것은 아직도 구세주를 못, 못 만나서 맹인이 돼 있고 영적 장님 돼 있고 영적 귀머거리 돼 있고 영적 벙어리 돼 있고 영적 안진뱅이 돼 있는데 우리 교회가 하는 사명, 선교회가 하는 사명, 장님의 눈을 열어주고 뜨게 해주고 귀머거리에 귀를 열어주고 벙어리에 혀를 풀어줘서 말하게 하는 그런 역사가 새해에 동행예수 선교회와 에바다 교회와 여러분이 섬기는 모든 교회 위에, 사역 위에 금년 내내 왕성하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새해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새해. 제가 성경 중에 가장 좋아하는 본문을 하나 택한다면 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들 수도 있죠. 물론 여러 성경 구절을 좋아하지만 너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야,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그런데 앞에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기독교인의 특성에 딱 하나로 꼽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이에요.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기독교인이라고 말할 수도 없고 자격도 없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것도 누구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고 이렇게 연결해서 이퀄화, 이렇게 동등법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장을 보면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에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 그렇기 때문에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참 구약에 있는 인물 중에 모세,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인물 중에 하나죠. 애굽왕 바로에게 그때 애를 낳으면 남자애를 다 죽여라 했는데 강물에 띄워가지고, 그것도 참 역사는 아이러니해요. 그것도 죽이라고 명령한 바로왕의 딸이 와서 그 아이를 드러내가지고 모세스, 물에서 이렇게 건져냈다. 그래서 모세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역사를 일으킵니다. 아, 광야 생활 사십 년 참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명을 마지막에 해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사람 중에 하나죠. 위대한 이스라엘의 영웅이, 아, 아, 예, 그렇죠. 예. 위대한 영웅이 되었죠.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냈으니까.
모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사람들의 인생을 보면 다 그와 같이 연단을 받았고 죽음에서 위기에서 벗어났고 모든 연단과 시련을 다 겪었어요. 광야 사십 년 생활이 쉬웠겠어요. 양치면서 왕자로 사십 년간 그렇게 잘 자랐던 사람이. 그러나 그는 끝내 팔십이 되기까지 잘 감당했고 팔십에 그는 마침내 하나님이 역사하는 위대한 이스라엘 민족을 노예에서 애굽에서 해방시키는 그런 위대한 일을 해냈습니다. 뭐 그거, 그분뿐인가요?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또 뭐 요셉도 마찬가지죠. 예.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가지고 또 잘생겼는지 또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받아 그냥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가고 처형받을 수밖에 없는 비참한 신세에서 그는 또 위대한 총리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그의 삶 속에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당장 어렵고 힘들어도 낭망하지 마세요. 힘들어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진행됩니다. 불교는 돌고 돌아요. 우리는 직선으로 가는 거예요. 기독교의 역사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난 알파 오메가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처음과 나중이라고. 우주 역사의 시작, 하나님이 시작하셨어요. 창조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이 이런 지금의 창조의 역사가 끝날 때가 와요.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 계속해서 가는 겁니다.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 계속해서 하나님 이루실 그 창조의 마지막 완성. 물론 현재의 창조 세계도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보기 좋아요. 그러나 사람들이 죄의 욕심으로 이 세계를, 지구를 얼마나 망가뜨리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구를 살리고 지구를 아름답게 만들고 또 사람을 아름답게 만들고 의롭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이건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는 성령께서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성령의 역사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내 힘의 한계가 있고 내 의지로 하는 것도 아니고 내 실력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성령의 역사로 하는 분들이에요. 뭐 요셉도 그랬고 잘 아시는 대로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려고 가다가 예수 만나가지고 그냥 꼬꾸라져가지고 변화됐잖아요. 그래서 다메섹 성의 대구원의 역사를 일으키는 이런 사도 바울의 그의 삶에 다메섹에서부터 시작했던 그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잖아요. Jesus is the Christ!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다메섹에서 증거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훌륭한 삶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했다가 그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졌어요. <laughs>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얼마나 열심히 전했는지 루스드라 성에서 돌에 맞아가지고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내쳐버렸는데 살아났어요. 안디옥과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돌로 쳐 죽였잖아요. 근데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그는 다시 깨어났고 그는 생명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인생은 그런 역경도 있고 고난도 있어요. 그리스도를 증거하다 보면 돌에 맞아 죽을 뻔하는 감옥에 가는 경우도 생기고 매를 맞기도 하고 톱에 켜 죽기도 하고 사도 바울도 얼마나 심하게 맞았어요. 예수를 증거하다 여러분 맞아봤어요? 저는 한번 딱 맞아봤어요. 북경에 있을 때 제 동네에 있는 식당에 증거하려고 일부러 매일 가서 먹었어요. 제 대상은 다 한족, 중국 사람들이었지만 마침 그 식당은 아리랑이란 간판을 한문으로 써놨더라고요. 아, 이 집은 조선족이 아마 주, 사장인가 보다. 뭐 일부러 들어갔어요. 전도하려고. 매일같이 거기 가서 먹었어요. 일부러 전도가 됐어요. 맛 진짜 조선족이었어요. 팔남매중에 막둥이에요. 근데 아버지는, 에, 아, 저 큰 형은 공산당 간부고 얼마나 열심히 잘 살았는지, 어, 방직공장 그 사장, 중국에서 제일 큰 그런 것을 이렇게 사장 일을 하면서 조선족인데 꽤 출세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북경에 아파트를 세 채나 두 채에다가 또 사무실 좀 쓰는 아파트 받아가지고 이제 이분이 나중에 예수를 믿게 됐는데 예수 믿기 전에 한 일 딱 하나 할게요. 제가 의도, 난생 처음 얻어맞은 일 하나 하는 겁니다. 그 아리랑 식당에서 이제 노래를 부르자 이렇게 이제 좀 즐거운 시간을 갖게 됐는데 그 형도 와 있었고 그 동생인 그 아우도 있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 하나씩 부르는데 찬송가는 안 된다. 그 형이 먼저 딱 그렇게 어, 제안을 해요. 찬송가 안 부르고 그럼 그냥 부르겠다 했는데 제가 그 당시에 이제 그 유행가 중에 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아침 이슬 양희은이가 부른 거를 제가 젊었을 때 뭐 송창식의 뭐 고래사냥도 있고 뭐 또 나훈아의 사랑 영, 영영 뭐 이런 것도 좋아하지만 아침 이슬을 불렀어요. 그랬더니 이 양반이 그게 찬송가인 줄 알고 내 노래를 듣고 있다가 내 뺨따기를 갑자기 후려치는데 그냥 뺨따기 한 대 얻어맞았어요.
이런 기억도 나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또 그것뿐인가요? 또 감옥에는 안 갔지만 구치소에 이렇게 경찰서에도 같이 보기도 했잖아요. 예. 그 하루 만에, 아, 몇 시간 만에 나왔지만은 북경 상해에서 강제 출국 당할 때에 예, 첫 번째 이제 검거가 당해가지고 이제 파출소에서 이제 그, 어, 신문을 받은 게 아니라 상해에서는 호텔로 데려가더라고요. 거기서 다 신문을 하고 그 다음날 비행장에 가서 이제 상해 공안들 하나님 축복받으라고 축복하면서 저를 그냥 신문만 하고 조사만 쓰고 하루 만에 내보냈어요. 그게 상해에서 있었던 일이고, 영문 이름을 바꿔가지고 북경에 들어갔어요. 그게 이제 이천 년 사월 이십삼일 성탄절, 아, 저, 저, 부활절 때 잡혔거든요. 그래갖고 영문 이름을 바꿔가지고 성공을 해서 중국의 심장부인 북경을 마지막에 증거하겠다 해서 북경을 들어갔어요. 십이 년 만에 또 잡혔어요. 그때가 이천십이 년인데 또 영문 이름 바꿔달라니까 우리 외교부에서 안 된대요. 오히려 개명을 하는 게 쉽습니다 해서 권현중이가 권성현으로 개명을 해서 권성현이가 되니까 중국 비자가 나와서 북경 십이 년 동안 있던 지역을 떠나서 그 바로 옆에 있는 신개발 도시인 연교라는 데 들어가서 또 육 년 동안 잘 선교하고 하죠. 세례 많이 줬습니다. 제 상대는 다 중국 사람들이었어요. 왜냐면 중국어로 설교하고 중국어 성경 가르치고 그러니까. 또 제 목, 원래 주신 사명이 이방인 선교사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 조금 자원 은퇴 하면 우리 육십오 세 이상이면 우리 감리교 목사는 원로 목사가 돼요. 원래 은퇴는 칠십부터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육십육 세 때 자원 은퇴를 했어요. 왜? 천직을 내려놓으면 중국에 선교하는데 조금 더, 어, 공안하고 관계가 좀 덜 위험할 걸로 생각하고. 그래서 한국에서 비자를 받고 북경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그날따라 지문을 막 찍는 거예요. 큰 지문대 하나 놓고 그 이미그레이션 그 들, 들어가기 전에 비행기 내리자마자 아, 이렇게 큰 지문대를 놓고 지문을 찍을까 깨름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이제 입국 심사할 때 저를 세워놓고 저를 검거해서 공안 둘이 저를 데리고 북경 공항에 있는 그 구치소라 할까 유치장이랄까요? 그 이렇게 이제 가둬놓는 데 있어서 낮 비행기 타고 돌아가서 밤 비행기로 한국에 들어왔는데 오 년 못 들어갔는데 지금 삼 년 반 조금 더 지났습니다.
그 한국에 와서 이제 우리 동행예술선교회 방송설교도 만나게 됐고, 또 김성수 목사님 세계선교복지방송 거기에 방송도 막 알게 됐고, 백운산 <laughs> 우리 형제 만나게 돼가지고 저를 세계선교신문 복지방송에 안내를 해서 가서 설교도 많이 하고, 그러다가 또 우리, 어, 존경하고 사랑, 주님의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김사라 대표회장님 만나서 동행예술선교회 난생 처음 자격도 전혀 없고 그만한 뭐 그 저 이런 그 뭐라 그럴까 실력이나 됨됨이다 들댔는데 총재님 하시라고 해서 작년에 제가 일 년 동안 총재했고, 이제 금년에는 제가 개척교회를 했어요. 월드미션 센터라고 명지대 앞에 있는 에, 그 정문 앞에 있는 데에다가. 그래서 좀, 어, 개척교회 및 이제 선교하는 일 주로 하는 그런 이제 월드미션 센터를 이렇게 세웠는데, 좀 거기에 열중을 좀 하려고 금년에 좀 총재직을 좀 내려놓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또 오늘 마음에나 상당, 상당히 지금 예, 오늘까지 <laughs> 해서 여기 총재라고 기록을 해놔서, 그러면 오늘까지 총재로서 직함을 가지고 다음에 제가 이제 뵐 때는 이런 총재라는 직함은 이제 오늘로서 마지막 총재 이렇게 칭호를 직함을 이제 갖게 되는 그런 날에 이렇게 함께 새해 첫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도 보면 합력하여 다 선을 이루시잖아요. 사도 바울도 그런 삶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매맞음과 배고픔과 헐벗음. 그러나 그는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로 정말 이방인의 빛으로 이방인의 복음 증거자로 정말 의미 있게 산 최고의 선교사 중에 선교사. 예수님의 삶을 봐도 얼마나 힘들게 사셨어요. 목수의 집안에 태어나가지고 목공일을 하시면서 그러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하나님의 에, 그 성령의 역사로 때가 되니까 삼십 세부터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엄청난 고난 속에 피를 여섯 시간 동안 흘리는 그런 고난을 참으시고 인류 구원을 하시는 위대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예수님 자신도 이루셨잖아요.
우리 인생을 살면서 힘든 일, 어려운 일, 실패하는 일, 감옥에 가는 일, 병드는 일 다 누구나 생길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나의 병든 것이 결국은 합력과 선을 이루어서 건강이 얼마나 중요하고 건강되어져서 하나님께 온 힘을 다해서 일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도 하고, 또 형편없이 살아서 감옥에도 가서 망가졌다가 예수 만나서 위대한 복음 증거자가 되고 목사가 되는 일도 있고, 경제적으로 망해가지고 물질 의존하고 살다가 예수 만나서 다시 또 회복되어져가지고 이제는 세상 나를 위해서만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는 그런 위대한 경제인과 경영자로 사장으로 바뀌어지고, 모든 것이 합력과 선을 이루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놀라운 이러한 하나님의 쓰임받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동인예술선교회도 새해 이런 모든 지금까지 역경도 있었고 훌륭한 일도 많이 하셨는데 새해 왜 제가 이 성경 본문을 택했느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동행예술선교회 되시라고 새해에는 정말 큰 하나님의 역사, 선교의 큰 놀라운 일을 이렇게 하시는 대표회장과 우리 또 모든 회원들 되시라고 오늘 이 본문을 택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선을 이루는 그런, 지금까지도 많이 이루어오셨지만 금년에는 더욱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열매를 풍성히 맺고 하나님께 귀하게 영광 돌리고 쓰임받는 동행예술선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모여서 에바다! Be open! 카일러바! 열려라! 이, 또 특별히 이런 주성 농인교회에 와서 첫 예배를 드린 것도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우리의 막혀있는 모든 것이 열리고 사탄에게 눌려있던 것이 떠나가서 하나님의 말을 증거할 적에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고 건지고 고쳐주고 온전케 하고 거룩하게 하고 의롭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